예, 안녕하십니까. 무엇이든 닥치는 대로 리뷰하는 야매병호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이어서 또 대파로 할 수 있는 요리를 선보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하시는 말씀이 이거 좀 잘 안된다. 이 삼겹살을 좀 맛있게 구워서 좀 쌈을 싸 먹어야 되는데 이게 좀 나는 좀 잘 안 된다라는 분들이 꽤 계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제가 파무침, 삼겹살의 필수, 뭐 이거 없으면 안 되죠. 요즘 뭐 식당에서도 뭐 많이 안 나와요. 그래서 이 파무침 있는 삼겹살집을 찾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심지어는 저는 파무침을 싸가기도 합니다. <laughs> 만들어서. 자, 지금부터 파무침을 쉽고 간단하고 정말 맛있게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집에서 뭐 2, 3인, 4인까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삼겹살 드실 때 요거 대파 한 뿌리면 됩니다. 자, 대파 한 뿌리를 일단 잘라 보겠습니다. 자, 요것도 뭐 먹기 좋게요. 자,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잘라보고요. 자, 여기도 이렇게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자, 우선 요 이제 그 줄 잎 있는 데부터 좀 잘라 보겠습니다. 이거를 좀 이렇게 모아두세요. 이렇게 모아서 반으로 접습니다. 접어서 자, 칼로 이렇게 얇게 자, 가능해 썰어졌죠? 네, 볼에다 넣고요. 자, 요 이제 그 대부분도 자, 이런 식으로 그 뒤로 뒤집어 가지고 이 결 따라서 잘라주면은 잘 잘라집니다. 그래서 뭐 식당은 기계를 쓰니까요. 가정집에서 뭐 굳이 기계 쓸 필요 없으니까. 자, 요 정도면 예, 얇게 썰어진 겁니다. 자, 그래서 요 썰어놓은 거를 갖다가 이제 무쳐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 썰었습니다. 그래서 뭐 비교적 얇게 잘 썰렸죠? 예, 뭐 가정집에서 이 정도면 뭐 상당히 양호하다고 봅니다. 자, 지금부터 자, 양념, 예, 전라도 사투리로 양념을 제가 인자부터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솔직히 이렇게 양념 넣고 집에서 있을 때 나무젓가락으로 이렇게 휙 저어가지고 버무려서도 되는데, 일단은 여기에서는 좀 더 빨리 또 해야 되니까요. 일회용 장갑, 위생 장갑을 찌고, 수저 하나 준비했습니다. 집에 있는 보통 수저. 자, 요 수저에, 자, 우선 간장을 한 스푼 넣겠습니다. 간장 한 스푼. 자, 가득이요. 간장 한 스푼 넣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고춧가루요. 고춧가루 요거 티스푼으로 한 스푼. 예, 너무 많이 들어가면은요, 요것도 좀 고추, 근데 좀, 야, 이것도 많다. 그냥 반 개만, 티스푼 반 개만. 예. 그리고, 중요하게 있죠. 참기름. 참기름 요거 반 스푼만 가죠, 반 스푼. 한 스푼 너무 많아요. 자, 반 스푼 눌러주시고요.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나옵니다. 여기까지 해도 맛은 있어요. 괜찮은데 정말 진짜 맛있게, 중독성 쩔게 할 수 있는 게 비법 있습니다. 엄마의 손맛, 백색가루. 요거 정말 약간 들어가야 됩니다. 이게 엄마의 손맛 아니겠어요? 예, 엄마한테 배웠습니다. 저 다른 사람한테 배운 거 아니에요. 자, 이거 조금이야. 진짜 조금이야. 자, 예. 역시 이게 술이 달구나. <laughs> 이게 들어가야 됩니다. 자, 버무리죠. 그래요. 자, 이대로 버무리면 됩니다. 자, 돌려, 돌려, 돌리고. 자, 됐습니다. 자, 됐고요. 자, 여기 이제 그릇에 제가 한번 이쁘게 올려보겠습니다. 자, 해서, 예, 마지막 있는 것도 깔끔하게 하고, 자, 됐고요.
여기에 이제 또 이제 깨고 데코를 또 해주면은 다 이쁘지 않겠습니까? 그냥 있는 것보다. 자, 이렇게 됐습니다. 근데 뭐 고춧가루가 조금 적게 들어간 것 같기도 한데, 뭐 너무 많이 들어가도 예, 저기 좀 곤죽이 되고 안 좋습니다. 자, 완성이 됐고요. 제가 <laughs> 재밌는 얘기를 좀 해드릴게요. 저는 정말 그 이제 시내에서는 어쩔 수가 없지만 동네 근처에서 삼겹살집 갈 때는 항상 이렇게 파무침을 싸갑니다. 이런 용기에. 아, 그리고 저희 사는 곳이 이제 경기도 하남시거든요. 근데 바로 그 동네 근처에서 친한 동네 동생이 근고기라고 고깃집을 하고 있어요. 그럼 거기 갈 때마다 제가 또 파무침을 또 꼭 싸갑니다. 왜냐하면 삼겹살을 맛있게 먹기 위해서. 그리고 또 뭐 거기에다가 뭐 가끔 뭐 총각김치, 뭐 제가 그 자신 있게 할 수 있는 요리, 뭐 오이지 무침 이런 것도 좀 싸서 가죠. 아주 그 즐겁게 잘 먹습니다. 맛있게. 예, 한번은 <laughs> 이제 요런 용기가 없어서 이렇게 이제 어디다 싸갈까 하고 집에 찾아보니까 그 파리바게뜨에서 샐러드를 사서 먹고 남은 이제 용기 이걸 깨끗이 씻겨 있더라고요. 아, 그래서 거기다가 이제 파무침을 싸갔습니다. 싸서 이제 동네 동생이 하는 금고기 그 모임에 갔죠. 근데 거기 그 금고기 그 주인 그 친구가 동생이 하는 말이, 아니 형님, 아니 파리바게뜨에서 파무침도 팝니까? 그래서 아이고 너 지금 뭔 소리야. 파리바게뜨 파무침 당연히 팔지. 요즘 세상이 징하게 글로벌인데 너 그게 몰랐어? 조금 있으면 뭐 고기도 판다더라. 거기서 나 구워놓은 거 너 큰일 났다 야. 그러니까 아주 그냥 그때 뭐 다들 배꼽 잡고 웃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저는 정말 이게 파무침 없으면 고기 못 먹어요. 이거 소고기 또 이러니까 구워서 먹는 고기 육류는 이 파무침이랑 같이 먹으면 정말 맛있습니다. <laughs> 자, 오늘 시간은 여기서 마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대파 요리 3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야매병호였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올해 목표가 구독자 1000명인 거 아시죠? 자, 부탁드립니다. 올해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힘을 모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야매병호였습니다.